여러분 빨리 밖에 보세요. 아니 심각해요 지금. 아니 지금 모든 세상이 지금 거꾸로 보인다고 하는데 저 진짜 로블록스 게임에서도 지금 이러고 있어요. 아니 지금 빨리 콩콩이분들 지금 너무 위험해요. 빨리 보세요 밖을. 아니 우리 가족들도 다 거꾸로 뒤집혀 있고요. 아니 저도 심지어 거꾸로 뒤집혀 있다니까요. 폰으로도 지금 이래가지고 캐릭터도 이렇게 보여요. 봐봐요. 사람들 다 이러잖아요. 봐봐요 봐봐요. 사람들 다 뒤집혀 있어요 지금. 아니 어떡하지 진짜? 봐봐요 봐봐요. 저 진짜 이 세상 끝나는 건가요? 아니 진짜 어떡하죠? 콩콩이분들이 방법을 찾아주셔야 해요. 저는 평생 이렇게 살 수는 없을 것 같아요. 눈으로 걸어다닌대요. 아니 진짜 징그럽지 않나요? 약간 그 공포 영화 봤을 때 그런 거밖에 못 봤는데 이런 거는. 아니 진짜 이게 현실로 되다니. 아니 이게 뭔데요 도대체. 아니 그리고 다리가 움직이는 게 아니라 팔로 걸어다니, 팔이 이렇게 움직인다니까요. 아니 이거 이상해요 진짜. 그러면 콩콩이 분들이 방법을 찾아주세요. 안녕.